다니엘1 후아유 8월 31일 시편 4편에서 6편 말씀을 통독하고 4편 4절 말씀을 하가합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말씀에 비추어 보면 나의 삶은 얼마나 여호와를 의지했을까? 말로는 주님만 믿습니다. 따라갑니다. 하며 입술로만 고백하고 있는 나를 본다. 조그마한 의견 다툼에도 금방 소리가 격양되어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만들곤 한다. 나는 참을성이 많은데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한다고 생각한다. 나의 영도 상처를 받으며 참지 못하고 예수 심장을 찾지 못하고 지키지도 못하고 사단의 마음에 빼앗겨 버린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회개합니다. 예수님, 저에게도 뜨거운 예수 심장으로 24시간을 동행하게 해 주옵소서. 세상 것에 눈뜨지 않게 해 주옵시고 세상과 동행하지 않게 하옵소서. 죽음에서 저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